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새로운 소식인데요. 좋은 소식이죠. 돈세영이 단기 전략을 추천했던 텔레칩스가 어제 시간외 상한가를 갔습니다. 시간외 상한가는 한 10%대 상승인데요. 그 이유가 무언지, 그리고 텔레칩스는 시스템 반도체 회사입니다. 차량용 반도체에 주력을 하고 있고요. 지금 AI 시대인데 AI 반도체보다는 좀 2순위로 뒤처졌지만 차량용 반도체 시대는 분명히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텔레칩스가 가격대가 매력적일 때는 매수의 관점에서 매수를 하시고, 단기면 단기, 중기면 중기, 장기 투자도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이 텔레칩스를 1년 전부터 매수해서 중단기 투자를 연속적으로 성공을 하고 있고요. 매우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텔레칩스가 시간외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한 9, 10%대 상승했죠. 거래량도 꽤 많았습니다. 누적 32만 주 됐으니까요. 거래량이 꽤 많았던 거죠. 31,150원. 오늘 시장가가 31,000원 이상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요. 그 이유를 보니까 삼성전자가 전장사업의 강화를 위해서 코니네탈을 인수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텔레칩스와 코니네탈과는 돌핀 시스템온칩 공급 계약을 했다네요. 그러니 삼성전자가 이 코니네탈을 인수하게 된다면 텔레칩스도 강력한 호재라고 시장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뭐 투자를 한다고 하면 주식은 생각보다 매우 세게 상승합니다. 텔레칩스는 차량용 종합반도체로 기업을 도약시키려고 노력 중이고요. 현대와 기아차의 매출 비중이 70% 수준이 된다고 합니다. 현대와 기아차가 자율주행에서 성장을 한다면 텔레칩스도 동반 성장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25년 하반기 코니네탈사와 돌핀 3 AP 매출이 빠르게 외형 성장이 전망된다. 여기에 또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한다면 텔레칩스가 놀라운 상승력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좋은 소식입니다. 24년 매출은 5%대 성장을 예상하고요. 영업이익은 9%대 성장을 예상합니다. 미국 레이더 전문기업 오라 인텔리전트 시스템즈를 투자했다고 합니다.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오라가 보유한 원천 기술과 특허에 대한 미래 성장성, 앤드로픽 AI 인공지능을 적용했을 때 당사가 보유한 AI 반도체와 시너지가 효과가 있을 것 같다. AI가 들어가면 좋죠. 이 회사에 투자를 했는데 이 회사가 특허권도 있고 원천 기술이 있나 봐요. 돈이 있으니까 투자를 했고 또 유망하니고 전망이 좋은 회사에 투자를 했겠죠. 텔렙시스가 성장을 하고 있는 게 분명한 것 같습니다. 대주주를 볼까요? 이장주의 2인이 21%대 갖고 있고 LX세미콘이 10%대 투자를 했습니다. 돈세영은 LX세미콘을 집중 투자를 했는데요. 지금 8만원 어제 잠깐 넘었습니다. 만약에 텔렙시스가 성장을 한다면 LX세미콘에게도 호재겠죠. 저는 그래서 텔렙시스를 많이 투자는 안 했지만 적게 투자했어요. 항상 100% 성공을 하는데 항상 성공을 한 뒤에 보면 금액이 좀 적다, 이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저는 LX세미콘에 투자를 많이 했는데 지금 보니 텔렙시스의 비중과 금액을 좀 높였다면 작년에 더 많은 돈을 벌었지 않나 생각을 해요. 올해도 텔렙시스 저에게 행운의 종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회사를 보면 마인드인테크가 있는데 지분율 100%예요. 마인드테크를 유심히 보는 거는 인공지능 알고리즘 및 칩 개발, 이 내용을 잘 모르는데 금액도 가장 많이 투자를 했고요. 마인드인테크가 인공지능이 들어갔다는 거에 뭔가 있지 않을까, 잘 몰라요 사실. 그러나 인공지능이 있다는 거, 그리고 투자를 좀 했다는 거, 지분율이 100%면 자회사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는 5년 뒤 시장이 2배가 커진다고 합니다. 전력 반도체 시장도 좋고요. 마이크로 컨트롤러도 좋죠. 이 모든 것이 AI가 나타나면서 AI가 1등이 됐어요. 대세 아닙니까? 인공지능은 지금 대세입니다. 연간 실적을 보면 20년도 1000억, 21년도 1364억, 22년도 1500억, 23년도는 1900억입니다. 4년 연속 연속타를 터뜨리면서 성장하고 있어요. 영업이익을 보면 20년도 적자죠. 85억 적자 났고, 21년도 81억 흑자, 22년도 92억, 23년도는 199억, 연속적으로 3연타 성장을 하고 있죠. 부채 비율은 82% 매우 적죠. 유보율은 2373%니까 매우 좋습니다. 배당금도 줘요. 지금 130원대 주는 거고요. 한 1%대 주는 것 같습니다. 주식을 성공하려면 미래 실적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미래 실적을 예측해야 됩니다. 24년 매출액은 12%대 성장을 합니다. 영업이익도 한 15%대 성장을 하죠. 25년도에는 8%대 성장을 합니다.
영업이익도 10%대 꾸준히 성장을 합니다. 지금 지속적인 4년 연속 성장을 하고 있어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실적 보니 매우 좋습니다. 텔렙시스의 가치평가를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4,293억, 24년 매출 예상은 2,196억, 12%대 성장을 하죠. 24년 영업이익은 215억, 20%대 증가를 합니다. 지금의 28,350원이 저평가는 아니에요. 텔렙시스는 미래 성장을 보고 투자하는 겁니다. 텔렙시스는 차량용 반도체 설계에 대한민국에서 1등 기업입니다. 대기업이 LX가 투자를 했고요. 삼성과 LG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자회사 마인드인 테크 회사가 인공지능 칩 개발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삼성, 현대차, 기아와 차량용 반도체를 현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텔레칩스의 성장은 보장받고 가는 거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텔렙시스는 돈세영이 추천했을 때 지금의 보다 매우 쌀 때 추천을 했어요. 제가 한 18,000원대, 제 생각에는 15,000원대 추천을 한 것 같은데 제가 추천하고 100%대 상승을 치고서요. 지금 조정을 받아서 지금도 54%대는 상승을 한 겁니다. 돈세영 개인적으로도 5번인가 6번을 들어가서 중장타를 연속타를 터뜨리고 있는 매우 좋은 종목이에요. 항상 성공한 뒤에는 금액이 좀 적다, 투자금을 좀 많이 할 걸, 이런 아쉬움이 남는 종목입니다. 이번에도 저 사실 많이 투자를 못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기회가 온다면 좀 비중을 좀 크게 할까 합니다. 항상 아쉬운 종목입니다. 어찌됐든 돈세영이 추천하고 100%대 상승을 한 종목이라고 봐야 되죠. 텔렙시스의 이수를 보면 삼성전자와 이렇게 현업을 합니다. 핵심 칩 개발을 하고 있고요. 칩스앤미디어를 매각을 완료했고요. 그리고 모트렉스 자동차하고도 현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대차, 기아차하고도 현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LX세미콘하고도 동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텔렙시스가 저평가는 아니지만 매우 매력적인 회사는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굴지의 대기업들이 손잡자고 덤비는 걸 보면 텔렙시스는 국내 차량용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에서 1등 기업이 맞습니다. 텔렙시스의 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돈세영이 작년에 추천을 했으니까요. 한 이때 추천을 했을 겁니다. 지금 우상향으로 쭉 가죠. 어떤 때 투자를 했냐? 21선을 거쳤을 때 이런 때 투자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이때 매수했죠. 더 추가를 매수했으면 좋았을 걸 하는데 뭐 저도 현금이 항상 많은 건 아니니까요. 저는 항상 매도를 끝까지는 못 먹었어요. 한 요 정도 때 매도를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매도하고 항상 이만큼이 더 많이 갔어요. 매우 배가 아팠죠. 요만큼씩은 크게 갔습니다. 이번에도 저는 아마 크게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요 정도 만족합니다. 뭐 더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요. 아마도 저는 중간 정도만 먹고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이렇게 상승하고 조정을 받는다면 다시 재매수를 해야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5연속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실전 투자를 해보니까 지속적으로 성공하는 주식은 지속적으로 투자를 해야 됩니다. 물론 큰 굴곡을 타되 조정을 심하게 받았을 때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LX세미콘을 보겠습니다. 텔레칩스를 투자한 회사인데요. 정말 답답합니다. 바닥은 찍은 것 같고요. 뭔가에 호재 전환이 있다면 강한 상승을 예상하는데요. 지금 정말 너무 싼 주식입니다. 적어도 10만원까지는 상승해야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24년 실적을 보면 대박은 아니지만 우상향으로 실적도 개선이 될 거고 25년도도 실적이 개선이 될 거예요. 아직까지 신제품 차량용 반도체가 안 나왔고 방열판 신제품은 나왔지만 아직 매출은 발생하지 않았어요. 텔렙시스를 2년 전에 투자했기 때문에 투자이익도 있겠지만 현업이 잘 될 것 같고, LX세미콘도 하이닉스하고 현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대차하고도 현업을 하고 있어요. 당연히 LG하고도 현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LX세미콘은 답답하지만 장기 투자를 하면 배당을 잘 주는 회사이기 때문에 꼭 승리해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자, 오늘도 성공투자 화이팅!